미국의 에이브러햄 링컨 보고 침팬지 닮았다고 상대방 대통령 후보가 막 비난을 막 했어. 대통령 후보 밑에 있는 사람이 막 저 새끼 저거 무슨 저게 대통령이냐 후보냐, 저거 저 에이브러햄 링컨 저거는 말이야 침팬지 닮았다고. <laughs> 그런데 링컨이 대통령 딱 되고 나서 측근들이 저 새끼부터 잡아 없애야 된다고. 그러니까 링컨이 웃으면서 그 사람을 불러오라고 불러서 법무부 장관을 시켰어요. <laughs> 자기 보고 침팬지 닮았다는 그 자기의 적이야. 자기 당이 아니고 다른 당에 있는 사람을 법무부 장관으로 기용을 했어요. 얼마나 그 에이브러햄 링컨이 남자야. 그래 안 그래요? 침팬지라고 하니까 얼마나 에이브러햄이 좀 침팬지 닮았거든. 그 기분이 나빴을 텐데도 가만히 듣고 있다가 대통령 딱 되고 나니까 그 사람 불러와가지고 우리 법무부 장관을 좀, 당신이야말로 미국의 법을 세워달라고. 당신 내보고 침팬지 같다는 거 정말 잘 봤다고. <laughs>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는 거. 당신 정말 소신 있고 용기 있다고. 이런 사람이야. 이해가죠? 그래서 우리는 남자가 좀 강할 때는 강하지만 너그러움을 가지고 있어야 돼. 대범해야 돼. 적이라고 그냥 그걸 두드려 잡으려고 하면 안 돼. 알겠죠?